지금 시간이 2021년 8월 2일 오늘 월요일입니다. 오전 9시 33분 코스피200 지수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제 상승 추세가 꺾였습니다. 저가를 깨느냐 마느냐만 남았죠. 저가를 깨지 않고 올라가면 상승이고요. 저가를 깨고 올라가면 아마 반등이 돼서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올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어쨌든 저가만 깨지 않으면 매수 전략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저가를 깨면 420.54 정도? 420.37까지는 이제 일단 내려갈 걸로 보이고요. 저가가 깨지 않으면 그냥 아무 데서나 매수하시고, 목표가는 한 436.69 정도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달 저가가 깨지면 일단 위험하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주봉 저가 부근에 하나, 둘, 하단선이 두 개 있고 시가, 그 다음에 여기 427.95 요 위로 상단선이 하나, 그 위에 430.26 이렇게 세 개. 그래서 제가 보기에 위로 가면 428에서 430 사이 요 영역에서 고가를 만들 것 같거든요. 요 사이. 그래서 혹시 매도 전략을 가져가고 싶으신 분은 428에서 430 사이 요 영역을 아마 활용하셔야 될 거고요. 매수를 생각하시는 분은 그냥 지난주 저가만 붕괴되지 않으면 매수 전략은 가능하다. 지난주 저가가 붕괴되면 이제 매수 전략은 포기하셔야 될 거고요. 만약에 지난주 저가를 붕괴하고 그냥 내려간다 그러면 이제 매도자는 기회가 없는 거겠죠. 일봉은 공중에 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방향이 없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어제 금요일에 고가를 넘어도 상관없고 반대로 금요일에 저가를 붕괴해도 상관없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일봉은 패스. 지금은 주봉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선물. 예, 선물도 상승 추세가 죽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가를 붕괴하냐 마냐만 남은 거죠. 붕괴하면 420까지는 내릴 것 같아요. 그러니까 5% 정도는 충분히 내릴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돼 있고, 436.5 정도까지는 저가를 붕괴하지 않으면 반등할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주봉으로 가보겠습니다. 주봉은 매수가가 요 정도에 있어요. 424.6 정도에 있고요. 예, 매도가는 426.4 정도, 그 다음에 427.84, 그렇죠? 그 다음에 429.95 정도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공격적인 투자자면 시가를 공략하셔야 되고요. 네, 그냥 조금 더 안전하게 거래하고 싶다 그러면 427.85에서 429.95 요 사이에 영역을 공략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매수자는 지난주 저가가 붕괴되지 않으면 그냥 아무 데서나 공략을 하셔야 돼요. 실질적으로 요 하단선까지 오면 저가를 방어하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아서 매수 전략은 그냥 저가만 붕괴되지 않는다면 아무 데서나 접근하시는 전략을 사용하시는 게 나을 것으로 보입니다. 일봉은 허공에 떠 있습니다. 패스. 레버리지. 예. 레버리지는 매수가가 27,000원 정도 되네요. 목표가는 28,980원 정도 됩니다. 주봉은 목표가가 시가, 그리고 27,875원, 그 다음에 28,110원 정도 돼요. 매수가는 저가 부근에 있기 때문에 없다고 봐야 되고요. 결국엔 지난주 저가만 붕괴되지 않으면 매수, 지난주 저가가 붕괴되면 포기. 목표는 시가 또는 27,875원. 27,875원을 넘어서면 이제 신규 매수는 조심하셔야죠. 일봉은 공중에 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곱버스.
자, 곱버스를 보겠습니다. 곱버스 매수가는 1860원에서 65원 수준이요. 목표가는 1985원 정도네요. 1985원 정도. 여길 뚫으면 여기까지는 가지 않을까요? 2040원. 네, 2040원까지는 올라갈 것 같은데 지난달 고가를 넘느냐 마느냐가 관건이겠죠. 주봉 매수가는 시가부터 시작해서 조금 더 안전하게 간다 그러면 1935원 정도. 예, 그러니까 지금 상태에서 매수 전략은 1935원 정도를 노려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아래로 목표가는 지난주 고가를 넘느냐 마느냐기 때문에 다른 건 큰 의미가 없어 보입니다. 그냥 올라가면 하는 수 없는 거예요. 네, 매수를 하고 싶다 그러면 1935원 아래의 가격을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봉은 공중에 떠 있습니다. 그냥 잘 버티기만 하면 돼요. 화요일까지 잘 버티고 수요일부터 상승하면 되니까요. 지금 아무것도 없으니까 하락 시간대에 잘 버텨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개인이 2139억 현물 팔고 있고요. 기관이 3322억 매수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이 현물은 1179억을 팔고 선물을 3907억 원을 사요. 그러니까 오늘은 저 돈의 흐름으로 봤을 때는 내리고 싶지는 않겠다 라는 것 같아요. 내리고 싶은 의지가 그렇게 크지는 않아 보입니다. 물론 콜매도 위클리도 콜매도 하고 있기 때문에 상승에 대해서도 크게 관심이 있는 것 같지는 않지만 어쨌든 현물을 팔면서 선물을 사는 거니까 2조 3천억 원의 선물 매도를 어쨌든 한 4천억 정도 환매하는 거잖아요. 꾹꾹 눌러서 환매를 하면 돈을 벌겠죠. 그러면 현물도 비싸게 팔아먹고 선물도 환매하면서 돈을 버는 형태네요. 자, 코스피200 지수로 지난달 저가만 붕괴되지 않으면 매수자가 유리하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난달 저가만 보세요. 그리고 저가가 붕괴되면 그 이후에 상승하는 거는 매도자의 몫이지 매수자의 몫은 아닐 것 같아요.
주봉 그리고 월봉 모두 하단선이 제대로 전봉 저가 위에서 발달되어 있지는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어쨌든 조심스럽게 접근하세요. 예, 이상으로 오늘 분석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